<laughs> DGB가 뭐요?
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회사든지도 모르고 주식을 사면 안 되죠.
그럼 뭘 봐야 돼? 막 그 주식 그 뭐야 경제신문을 다 봐야 돼? 폭넓게? 그 회사에 대해서 다.
그러니까 만약에 그 회사면은 그 회사에 대해서 들어가서 인터넷에서 검색해보고 실적이나 이런 것도 봐야 되고
다. 아, 음,
주식 그 차트도 봐야 되고 거래량도 봐야 되고 봐야 될 게 되게 많아요.
음. 그 토스에 아까 보니까 10,000원으로 살 수 있는 주, 50,000원으로 살 수 있는 주 이렇게 추천이 있던데 주식 사이트에도 그렇게 추천이 그렇게 돼요?
응. 아니, 그거는 안 되고.
그렇게는 안 돼요?
예, 자기가 검색을 일일이 다 해야 돼요, 회사를.
아, 진짜? 토스 나는 무슨 저기 뭐지? 처음에는 영웅문을 깔았는데 인증서를 뭐를 막 다운받고 뭐 타행을 뭐 하고 하래요.
응, 응,
그래서 막 귀찮은데 그래서 안 했어. 그동안 한 2주 전에 해놓고서. 근데 토스 주식이 있길래 그거는 이제 주민증 등록하고 통장이 이미 연결돼 있으니까 거기서 50만 원만 넣은 거예요.
응,
그랬더니 거기에 10,000원으로 살 수 있는 주, 뭐 거래량 1부터 100, 뭐 수익률 1부터 100위, 뭐 이런 게 쫙 나와 있는 거예요.
응, 응.
그래서 그 높은 거 10개 중에서 하나씩 산겨. 최근 1년간, 5년간 그래프 보고 이제 올라가는 모양인 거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일단 이걸 임피디님한테 보여주고 이거에서 뭐가 좋냐 싫냐 뭐 괜찮냐 물어본 다음에 조언을 구하겠다. 그랬지. 내가 그걸로 10%의 수익을 내면 잘 내는 거예요?
아유, 그거는 훌륭한 거죠.
아, 진짜?
응.
5만 원, 50만 원으로 5만 원을 벌면 훌륭한 거야?
어, 10%가, 말이 10%지, 수익이 아니고.
아, 진짜? 근데 뭐 언제 팔고 이게 어제 내가 선택을 한 건데 뭐지? 7일날, 6월 7일날 오후 3시에 구매 예정 이렇게 돼 있던데? 근데 왜 오후 3시에 사지? 아침에 안 사고?
아닌데, 그거는?
그래요?
그건 주식시장 열리면 사는 거예요.
그죠? 아침에 사야 되는 게 맞죠?
예, 매매하는 게 없어요, 주식은.
근데 오후 3시 몇 분에 구매 예정으로 돼 있어.
아닌데?
세팅이 그렇게 돼 있나? 그 나는 월요일 아침이 되면 쫙 사서 월요일 아침부터 스타트. 일주일 내에 20% 10% 오른 건 무조건 팔고 그때 얘기했던 것처럼 까인 거는 20% 이하 내려가면 다 팔자. 그걸로 어떻게 되나를 보겠다 했더니 6월 7일 날 3시 50분 구매 예정 그렇게 떠요. 그거 이따 봐야겠다. 세팅을 따로 하는 게 있는지. 내가 건드린 게 없으니까.